안녕하세요. 크루즈러버입니다. 오늘은 파나마 크루즈 여행을 하며 통과하는 파나마 운하를 살펴보겠습니다. 파나마 운하는 해상무역을 위한 통로로 파나마 지역을 가로지르고 있습니다. 대서양과 태평양을 연결하는 인공수로이지요. 가툰 갑문은 선박을 해발 27m 높이에 있는 가툰 호수 수준으로 들어올립니다. 선박이 갑문을 통과할 때는 수로의 벽에 설치된 궤도 전동차로 배를 예인합니다. 두 개의 레인이기에 동시에 두 개의 선박이 다닐 수 있습니다. 통과하는 선박은 그 크기에 따라 통행료를 지불해야 합니다. 대서양이나 태평양의 입구에서 그 반대쪽 출구까지는 51마일이나 되는 긴 거리이지요. 통과하는 시간은 8시간인데 기다리는 시간 포함하면 10시간 이상에서 20시간 가까이 걸리기도 합니다. 가툰 호수는 통과하는 배들이 순서를 기다리는 곳으로 사용됩니다. 케이블 브릿지인 센테니얼 브릿지 아래로 통과하고 있습니다. 파나마 시티가 멀지 않았네요. 가툰 호수는 파나마 시티와 콜론의 식수를 제공합니다. 선박이 호수에서 바다로 나갈 때는 갑문에 가두어 놓은 물을 방출합니다. 갑문 안이 물 높이를 바다의 물 높이와 맞춘 뒤에 선박이 바다로 나가게 되는 거지요. 레인에 물이 빠지는 것이 보이시나요? 다음 선박이 그곳을 지나기 위해서는 물을 또 채워 넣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방출한 물이 60%는 다시 사용합니다. 선박이 바다로 나간 후에는 갑문 안이 물 높이를 높여야 다음 선박이 운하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바닷물의 높이는 태평양 바다가 대서양 바다보다 20cm가 더 높다고 합니다. 같은 바다가 물 높이가 다르다니 신기하네요. 오늘은 크루즈가 파나마 카날을 통과하는 과정을 살펴보았습니다. 전해드리는 정보가 도움이 되셨나요? 아직 구독 안 하셨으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도 꾹 눌러주세요. 하루하루의 일상이 즐겁고 행복한 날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